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성침마당에 진행을 맡게 된 정소리입니다.
박성애입니다. 오, 안녕.
오! 네, 코로나로 인해 얼굴 보고 교제하기가 어려운데 성침마당을 통해 얼굴 보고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정말 큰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성혜자매, 오늘 큰 기쁨의 주인공 누구시죠?
네. 오늘 기쁨의 게스트는 예배 때마다 신실하게 오르간과 피아노 반주로 섬기는 바로
빨간 예은?
홍예은 자매랍니다.
네.
항상 같은 자리에서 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바로 만나볼까요?
띠링띠링. 아, 안녕하세요, 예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은 자매.
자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죠?
네, 들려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하는 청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부 홍예은 자매입니다. 다들 잘 지내시는지 궁금한데, 저도 여기 성침마당 나온 것처럼 여러 다른 지체분들도 성침마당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네, 7월부터 일하게 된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아, 네. 제가 이제 7월부터 회사 다니게 되었는데요. 이 다니고 있는 회사가 제가 작년부터 올해 4월까지 알바했던 곳인데 감사하게도 네, 다시 불러주셔가지고 네,
음, 어,
네.
네. 그래서 일하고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다녔던 곳이다 보니까 낯익은 얼굴도 많고 이제 맡게 될 업무도 이전이랑 같아가지고 이제 뭔가 회사 생활할 때 크게 어려움은 없고
음, 음, 아,
아.
오,
네, 다행히 더 없고 이제 또 그 이후에 더 맡게 된 일들 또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는 단계여서 이제 잘 생활하고 있고요.
아,
이제 그래도 이제 지금 코로나가 좀 심해져가지고
네.
음,
출근은 이틀? 일주일에 이틀만 출근하고 3일은 재택하면서 네, 그렇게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잘 됐네요.
네, 너무 잘 됐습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어떤 업무를 주로 이렇게 하세요?
네.
주로 저희가 플랫폼 회사여가지고, 이제 플랫폼 이제 미용실 쪽이라서 그 매장들 운영하는데 조금 더 필요한 업무들이 좀 많아요.
네.
음,
그래가지고 뭐 이제 뭐 데이터 검수 관리
음.
음,
그런 업무 하고 있고, 이제 또 매장에서 뭐 여러 가지 뭐 CS 관리 그런 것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아, 네.
그 전에 아르바이트를 성실히 하셔가지고 또 그 이렇게 취직을 하게 되셔가지고 뭔가 좀 예은자매가 성실하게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그럼요. 성실의 아이콘이죠. 네.
<laughs>
네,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그 코로나로 인해서 중고등부를 섬기는데 어려움은 없나요?
이제 저희 중고등부가 그나마 제일 조금 더 아이들끼리 많이
네. 네.
음,
친해지고 교제하는데 필요한 게 뭔가 만나서 같이 놀기도 하고
음, 음,
네.
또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또 친해지고 또 믿음도 같이 얘기하고 그럴 텐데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만나서 교제하는 게 굉장히 제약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또 제가 중등부 반을 맡고 있는데,
네.
아,
네, 네. 초등부에서 올라온 중1 친구들이 언니 오빠들하고 많이 친해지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음.
아,
네, 너무 아쉽고, 그래서 이제 이게 내년까지도 뭔가 지속될 것 같아서,
음. 네.
음,
네, 내년에 초등부 올라오는 친구들도 잘, 이렇게 좀 이런, 잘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을까 또 따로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네.
아, 네,
네, 저도 같이 이제 섬기는 중고등부 선생님으로서 정말 청년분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음,
뿐만 아니라 주일학교 청년부 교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번째로 질문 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가족분들 근황은 어떠신가요?
네. 저희, 일단 할머니는 백신 2차까지 다 맞으셔가지고,
아, 네.
아,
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고, 네.
네, 너무 감사하네요, 정말.
음,
근데 이제 할머니가 너무 교회를 가고 싶어 하시고,
아,
아, 네.
성도님들, 네, 다 청년부 분들 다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네, 그러시더라고요.
아, 저희도 너무 보고 싶네요.
네.
네. 그리고 아빠도 백신 맞으시고 건강하고,
음,
음.
네, 잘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기영이 둘째 <laughs> 동생은 이제 막학기거든요.
아,
네.
네, 막학기라서 이제, 네, 맞아요.
벌써 나이가. 네.
그래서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름 열심히 공부도 하고,
오,
자격증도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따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특하더라고요.
음. 아,
<laughs> 기특합니다.
네, 기특하고. 네, 그리고 이제 기찬이는 이제 군대에 있는데,
아,
이제 벌써 11월? 1월 전역 예정을 앞두고 있어요. 내년 1월에?
11월이요?
이번 연도 11월인가요?
내년 1월.
아, 내년 1월이요?
내년 1월.
아,
네.
네네네.
저 원래, 내년에 전역할 예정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휴가를 많이 못 나와가지고, 이게 조금 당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그래가지고 12월? 빠르면 12월? 네, 전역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와.
그래서
아,
네.
그때까지 또 지금까지 잘 건강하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때까지 네, 건강하게 잘 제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들으니까.
맞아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들으니까 너무, 교회에서 얼른 보고 싶네요.
맞아요.
네. 네, 다섯 번째 질문으로 최근에 들었던 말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다면 나누어 주세요.
전 최근에 뭔가 믿음에 관한 말씀이 계속 뭔가 교회에서도 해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또 예전에 교회 차를 타고 오면서 또 라디오에서도 이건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말씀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되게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다가 또 세상 자체도 되게 굉장히 악하고 이래서 저희들이 뭔가 이렇게 이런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굉장히 좀 걱정도 되고 되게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나가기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진짜 뭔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가지고 네, 말씀을 더 가까이 하면서 또 올바른 믿음을 세워나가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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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 말씀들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고 또 이 부분들이 되게 잘 세워져서 나중에 진짜 하나님 말씀에 진짜 따라서 아닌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진짜 제 입으로 진짜 이건 아니라고 말하고 또 그렇게 행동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도 진짜 제대로 올바르게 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아, 네.
복된 <laughs> 말씀 나눔이었습니다.
네. 네. 저도 정말 도전이 됩니다. 또 오늘 수요일의 말씀도 불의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예은 자매가 말한 것과 정말 일맥상통하지 않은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이 있다면 나누어 주세요.
네. 그래서 아까 이제 기억에 남았던 말씀 얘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이 이제 직장 다니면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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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이런 게 어려울 텐데,
네.
그런 것들 생각하지 않고 그냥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 더 가까이 하고, 그렇게 하면서 믿음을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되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는 친구들이기도 하니까 이 친구들이 진짜 믿음 안에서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도 또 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네.
네.
두 분 소리자매랑 예은자매가 두 분 다 중고등부 선생님이신데 항상 섬기는 모습을 보면 좀 저도 막 도전도 받고 그 섬김이 진짜 귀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아이들이 또 조금씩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모습을 볼 때 이 선생님들의 섬김이 진짜 귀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청년부 지체 여러분 기도 제목 꼭 기억하셔서 예은자매를 위해서 또 예은자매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퀴즈!
퀴즈! 퀴즈 타임!
퀴즈 타임!
네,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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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설명드립니다. 저희가 게스트와 인터뷰 후 퀴즈를 냅니다. 맞추시면 상품을 드립니다.
못 맞추시면?
못 맞추시면, 네, 못 맞추셔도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네, 가볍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퀴즈 문제 바로 말씀드립니다. 퀴즈 문제 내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0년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모든 종들이 해방되고 잃어버린 땅은 회복하는 1년을 명령하셨습니다. 이 해는 무엇인가요?
희년?
네, 다시 한번.
네.
나 뭐라고요?
네, 정확히.
희년.
네, 정답입니다. 역시 우리 예은 자매도
천재
만재네요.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자, 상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뭘까요? 바로 곰돌이 유리컵 세트입니다. 오, 박수.
모두 박수.
짝짝짝짝.
네.
축하드립니다, 예은 자매.
네, 지금까지 삶을 나누어 주신 홍예은 자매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두 예은 자매에게 인사해 주세요. 안녕.
시간 내주셔서 고마워요.
주일에 봐요.
네.
네, 이렇게 성침마당을 통해서 예은 자매의 근황과 간증을 나눴는데요. 마지막 퀴즈 타임까지. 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성침마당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수요일에는 이은창 형제가 나옵니다.
오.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모두 기대해 주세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가 어떤 주죠? 추석이죠.
네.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 이번 주도 동일하게 주일 예배와 청년부 예배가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코로나로 가족이 다 같이 모이는 것이 어렵지만 그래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명절을 보낸다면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과식은 금물인 거 아시죠? 우리 지체 모두의 육과 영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침마당 진행자 박성애 였습니다.
정소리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주일에 봬요. 영상으로 봬요.